자, 다시, 예. 그러니까 핸드폰이 충전 상태로 남아 있어가지고 과열로 꺼졌다가, 예, 탭으로 바꾸면서 핸드폰을 꺼봤더니 탭에 연결된 게 끊어진 거죠. 자, 이 말씀만 교재하고 마칠 건데 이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시편 82편에 보면은 자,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르나니 그들은 이해하려 하지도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어둠 가운데 살아가는도다. 땅의 모든 기초들이 궤도에서 벗어났도다. 자, 요 말씀이 하나님을 섬기라고 창조한 천사들이 하나님을 반역함으로 사탄과 함께 심판을 받아요. 그래서 그들은 모르나니, 자, 무지하게 되고 이해하지 못하며 어둠 가운데 살아가는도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시 오셨네요. 자, 땅의 모든 기초들이 궤도에 벗어나다. 왜? 하나님이 심판한 상태를 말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6절. 자, 시편 82편 6절 상당히 중요합니다. 내가 말하길 너희는 신들이라 라는 말이 있어요. 자, 시편 6편에 82편 6절에 너희는 신들이라. 그리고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하였더라. 이 말씀이 있죠. Yo dije, vosotros sois dioses, y todos vosotros sois hijos de Altísimo. 지극히 높으신 자들의 자식들이라, 아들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들이 하나님이 창조를 하면은 창조물들이 창조한 창조자들, 조물, 그러니까 창조물들이 특별히 아들들이라고 불러요. 근데 7절에 놀라운 말이 있어요. 그러나 너희는 사람들처럼 죽고, 원래 영적인 존재인 신들은 죽질 않아요. 천사들은 영적인 존재, 육체가 없기 때문에 안 죽어요. 그런데 이 타락한 천사들은 여기서 너희는 사람들처럼 죽고, 왜? 육체를 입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본질이 바뀐 거예요. 통치자 중 하나처럼 쓰러지리라. 죽습니다. 어느 통치자가 통치 기간이 끝나면은 죽듯이. 8절 오 하나님이여 일어나서도 땅을 심판하소서. 이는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을 상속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시편 82편 6절과 7절을 통해서 타락한 천사들이 사람들처럼 죽고 쓰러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얘기는 다시 창세기 6장으로 가면은 당대에 이 땅에는 거인들이 있었더라 말씀 있죠. 창세기 6장 6절 6장 4절 당시에 거인들이 땅에 있었고, 이 거인들의 존재가 아까 말한 그 타락한 천사가 이 땅에 와서 육체를 취하면서 여자들, 사람 여자들과 결혼해가지고 낳은 자녀들이에요. 그 후에도 있었으니, 그래서 한 번 결혼하고 나서 이 땅에 사람처럼 변한 그 신들은 죽어요. 끝나요. 재생산이 안 돼요. 이 존재는 이 당시에 거인의 땅에 쓰고 이 존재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다시 6장 4절 당시에 거인들이 땅에 있었고 그 후에도 있었으니, 그 후에도 온다는 얘기예요. 후에도 있었으니 하늘에 내려온다는 얘기예요. 악한 천사가 이 땅에 내려온다는 뜻입니다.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에게 들어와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이 들어와서 사람들의 딸들이 그들에게 자식들을 낳았을 때라. 바로 그들이 옛적에 막강한 남자들, 곧 저명한 남자들이라. 이상한 말이면 바로 그들이 옛적에 막강한 남자들, 곧 저명한 남자들이라. 유명한 남자들 누구예요? 헤르쿨루스, 주피터부터 시작해서 메르쿨루부터 시작해가지고 수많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이 있죠. 실제 있었던 존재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결국은 아담은 하나님이 주셨던 지위, 이 땅에서 에덴의 동편에 하나님을 대신해서 통치하는 하나님의 왕국, 아담이 왕 노릇을 하는 그 왕국을 잊어버려요. 그래서 이 세상 왕국은 사탄에게 다시 넘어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40일 금식 기도 후에 사탄이 예수님께 와서 시험했을 때 있죠. 누가복음 4장에 보면은 이상한 말이 있습니다. 예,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이 40일 동안 그 사막에서 그 금식하고 나서 사탄이 와서 이제 시험을 하는 세 가지가 있잖아요. 그 세 가지 시험이 똑같은 거예요. 뱀이 여자에게 와서 말한 세 가지 시험이랑 같습니다. 오늘 그건 다 얘기를 안 할 거고, 마지막 5절 이후에 보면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4장 그러자 5절 마귀가 그분을 높은 산속으로 데리고 올라가서 일순간에 그분께 세상의 모든 왕국들을 보여주더라. 그러자 마귀가 그분께 이같이 말하였더라. 이 모든 권능과 그들의 영광을 내가 너에게 주겠노라. 이는 그것이 나에게 넘겨졌기 때문이라. 그런즉 나는 누구에게든지 내가 원하는 자에게 그것을 주겠느냐. 이 말에 예수님이 no라고 안 했어요. 그것들은 나에게 넘겨졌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권능, 그 왕국, 영광, 이 땅에 있는 모든 건 지금 누구에 속했다고요? 마귀에게 속한 거예요. 사탄에게. 예수님이 무슨 말이라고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5절에 세상의 모든 왕국들, 그의 모든 권능, 그의 모든 영광, 이게 다 누구 거라고요? 사탄 겁니다. 그래서 나한테 절하면은, 넌, 응? 나에게 경배하면 이건 너한테 주리라 했더니 8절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해 말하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는 기록되기를 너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내가 섬길 것이라 하였더라 라고 한 거죠. 심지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도 이 세상의 모든 왕국은 사탄 소유였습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온지를 알죠. 아담 대신 직접 참 아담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죠. 왜? 이 땅에 하나님의 왕국을 가져오기 위해서. 근데 하나님의 왕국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지불해야 할 게 있어요. 왜? 하나님의 왕국 백성들이 다 사탄의 노예 상태로 있는 거거든요. 왜? 이 세상 왕이 사탄이에요. 그 속하는 유대인들, 이스라엘이 다 사탄의 백성입니다. 그러면은 사와야 되잖아요. 그 모세가 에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할 어떤 것처럼 주님이 뭔가 이 돈을 지불해야 된다고. 왜? 죄의 삯은 사망이니 사망의 왕노릇 하고 있거든요. 사탄의 권세가 사망이에요. 사탄이 사람들을 사망으로, 죄가 안에 있으면 죽음이 있는 거예요. 죽어. 그래서 뭐가 죽어서? 사람 속에 영이 죽어서 하나님과 교제는 안 돼요. 하나님 교제가 단절됐어요. 그러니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죠. 그래서 사탄의 왕국 속에서 사탄에게 평생 종노릇 하다가 결론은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그걸 구원하기 위해서는 누가 대신 와야 되잖아요. 대신 오셔서 대신 죽어야 되지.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고린도전서 15장에 성경 기록대로 죽으시고 우리의 죄들을 위한 인하여 성경 기록대로 죽으시고 장사 땅에 묻히시고 성경 기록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더라. 그럼 이게 복음이냐? 내 대신 죽으셨다는 얘기예요. 거기까지는 오케이. 땅에 묻힌 것까지 봤어. 그런데 부활을 안 했다면은 이 날 대신 지불했는데 그게 해결됐는지 아닌지를 모르잖아요. 근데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얘기는 다 지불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게 복된 소식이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안타깝게 몸은 죽어요. 이 몸은. 죄가 지금 어디에 있냐면 몸 안에 있어요. 누가 나를 때리면은 이게 반응이 생기듯이 누가 나한테 욕하면은 기분이 나쁜 것처럼 내 몸 안에 죄가 있어요. 그래서 이 죄 때문에 점점 점점 늙어가는 거죠. 이렇게. 그런데 복음을 접하면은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 대신 십자가의 못 박에 돌아가셨구나. 그리고 나서 땅에 묻히시고 부활하셨구나. 이 소식을 들으면서 받아들여요. 그 소식을. 그럴 때 신기하게 창이 열립니다. 먼저는 듣고 그 다음에 깨닫고, 그럼 마음의 창이 열려요. 마음이 열려요. 그럴 때 성령님이 빛을 우리 안에 이렇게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 작동이 안 되던 우리 속에 있는 영이 턱 치는 순간 영이 죽었던 영이 깨어나는 겁니다. 뭐와 같으냐면은 아기가 막 태어나서 바로 우는 애도 있고 막 태어났는데 숨 안 쉬는 애가 있어요. 안 우는 애가 있어요. 그러면 탁 치죠. 이렇게 의사가 딱 치면은 아기가 울음을 터뜨려요. 와 하면서 첫 숨을 쉬듯이. 그전에는 어머니 태에 연결돼서 이렇게 숨을 쉬고 있다가 독자적으로 이제 태어났는데 이 심장이 박동이 움직이게 되잖아요. 숨을. 그럴 때 시작한 것처럼 죽었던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됐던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역사를 듣고 신기한 겁니다. 들음, 하나님은 사람에게 귀를 주고 깨닫게 하신 거예요. 생각할 수 있게 하고 마음도 주고, 이게 이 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 말로 와요. 말씀으로. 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겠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새로운 창이 열리는 거죠. 새로운 창이 열려서 하나님과의 어떤 교제가 시작된 겁니다. 그럴 때 빛이 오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1장, 그 안에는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래서 그 주님을 받아들인 자마다 빛의 자녀가 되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아요. 그 방금 전에 인터넷이 유튜브 요게 끊겼는데 다시 연결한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이렇게 교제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나폴리에서 이런 얘기를 쭉 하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지금으로부터 29년이네요. 1996년 3월 27일 날 제가 로마에 도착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그래서 여기서 기도하고 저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다시 이 땅에 올 수 있게 된 감사드리고요. 하나님, 오늘 오후에 나폴리 성도들과 만나는 집회가 있는데 주님이 그 모두를 축복해 주시고 저로 하여금 이들과 있는 짧은 시간 서로 은혜를 주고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늘 함께 했던 형제자매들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이 귀한 복음을 가져다 주심이 인하여 감사하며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 어디에 있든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주님을 찬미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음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이 한 주 동안도 주님이 우리를 모든 시험과 올무에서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